안녕하세요. 자아의 신화를 찾고 있는 산티아고 장원입니다. 오늘은 2025년 9월 27일 토요일이고요. 매일 책 10쪽 읽고 글쓰기 301일차가 되었습니다. 계속 읽고 있는 책 나태주의 풀꽃 인생수업. 오늘은 여기 바로 이곳에 있는 것을 읽고 저만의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먼저 행복이라는 나태주 시인님의 시입니다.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 있다는 것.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가까운 곳, 지근거리, 바로 우리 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손이 닿을 수 없는 곳에 있다고 생각하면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이 지난하고 불행하고 답답하고 속상하기만 한 것이지요. 처음 낯선 곳에 갈 때는 길이 너무 멀게 느껴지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일을 보고 돌아올 즈음에는 길이 처음보다는 가깝게 느껴집니다. 익숙해진 거예요. 그건 심리적인 거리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은 너무 짧게 느껴집니다. 문제는 마음입니다. 불행과 고난이 전혀 없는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행복할 수 있는 것이 진정 행복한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행복할 수 있고 이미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것을 본인만 모를 뿐이지요. 부디 본인의 파랑새가 먼 곳이 아닌 가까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아시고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 부분을 읽고 저만의 생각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행복을 찾아다닙니다. 가까이 있다는 것을 머릿속으로는 이해하는데 행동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멀리서 찾으려다 보니 좌절하고 슬퍼합니다. 멀리서 찾더라도 더 많은 행복을 얻기 위해 아주 먼 곳으로 계속 가려 하기 때문에 결국 찾을 수 없게 됩니다. 행복의 조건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각자 원하는 정도가 다르지요. 하지만 아주 작은 것부터 행복이라 생각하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존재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는 것도 행복입니다. 운동을 할 수 있는 건강한 몸을 가진 것도 행복입니다. 책을 읽고 글을 쓸 수 있는 건강한 정신도 행복이지요. 오늘도 행복을 찾아 멀리 떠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연 그 행복이 내가 원하는 것인지 자기 자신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누군가가 좋다는 행복을 찾아서는 결코 내 곁으로 오지 않습니다. 내가 갈망하고 재미를 느끼는 행복이야말로 참 행복입니다. 딱히 무엇을 하지 않고 마음이 평안하다면 그것도 행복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성공은 행복과 마찬가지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만큼은 행복이 찾아오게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는 이 글을 쓰고 달리러 나갑니다. 제게는 달리기가 행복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행복인지 궁금합니다. 자기만의 행복이 서서히 찾아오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글쓰기를 해봤고요. 오늘 여기 바로 이곳에 있는 것이라는 것을 나태주 시인님께서 말씀하시는데요. 결국 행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복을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이 있는 곳에서 작은 것부터 찾아보라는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행복에 대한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나만 행복을 찾아 어디까지 가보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가까이 있는 행복이 무엇인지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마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